푸른 숲에서 박두진. 찬란한 아침 이슬을 차며 나는 풀숲길을 간다. 영롱한 이슬들이 내 가벼운 발치에 부서지고 불어오는 아침바람 산뜻한 풀냄새에 가슴이 트인다. 들장미 해당꽃 씨세워 피고 꾀꼬리랑 모두 호사스런 산새들이 자꾸 나를 따라오며 울어준다. 먼 산엔 아물아물 뻐꾹새가 울고 금으로 만든 날개죽지, 나는 이런 풀숲에 떨어졌을 금 날개죽지를 생각하며 옛날 어릴 적 동화가 그립다. 쫓겨난 왕자와 공주의 이야기. 한떨기 고운 들장미를 꺾어 나는 훈장처럼 가슴에 달아본다. 흐르는 물소리와 산들어운 바람결, 가도 가도 싫지 않은 푸른 숲속길. 아무도 나를 찾아주지 않아도 내사 이제 새삼 외로울 리 없어. 5월의 하늘은 가을보다도 맑고 보이는 곳은 다 나의 청산, 보이는 곳은 다 나의 하늘이로세.